눈치를 보고 사람의 어떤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여서 그 대표적으로 산당을 뿌리 뽑지 못하며 우상 숭배를 한 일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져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죄를 짓게 된 제일 핵심적인 원인 이유가 바로 이 우상 숭배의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운 하나님의 나라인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선포 위해서 원하셔서 왕을 세웠지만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보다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방법이 더 가까웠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남유다는요, 여전히 최고의 영향력을 끼치는 그 산당을 제하지 못한 그 불신을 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상숭배라고 하는 건요, 오늘 여러분이 우상숭배는 하지 않죠. 여러분 집에 뭐 이렇게 저희는 심지어 제사도 안 하잖아요. 절을 안 하잖아요. 우상숭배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그 우상숭배를 오늘날로 다르게 바르게 해석해야 합니다. 우상숭배의 핵심은 뭘까요? 여로보암이 그랬듯이, 두 요아스가 그랬듯이 그들이 산당을 제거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를 위하여, 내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보다 자기가 우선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우상이라고 하는 건요, 하나님보다 모든 것보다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그것을 여러분 우상으로 우리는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여러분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저지른 죄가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지금 여로보암의 죄를 답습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내게 그런 신앙이 없는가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 내가 하나님이 최고냐 우선이냐. 저는 예배 때마다 11조의 기도를 드릴 때마다 그 고백을 드립니다. 11조의 고백은 하나님이 최고, 하나님이 우선, 하나님이 전부임을 고백하는 그 예물의 고백이 11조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고백인데 우리 삶의 신앙의 핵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우선되면은 그게 우상이에요. 그게 자녀라 할지라도, 그게 돈이라 할지라도, 그게 명예라 할지라도 무엇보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되면 그건 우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걸 다 빼앗아 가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에요. 아닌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 하나님이 주인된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여로보암의 죄가 지금 또 잊지 않도록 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그럼으로 인하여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했습니다만, 여러분 왕권이 나라가 망했지만 유다 민족은 살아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지 않습니까? 나라가 망했지만 나라는 왕은 인간들이 원해서 세우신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왕정시대를 허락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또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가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동북제일교회를 통하여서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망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하시는 역사하심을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13장 25절 말씀입니다. 예, 13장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장 25절입니다. 시작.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뭘 허락해 주셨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때에 빼앗겼던 성읍들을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성경 본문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국은 남유다도 망했었고 북이스라엘도 망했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구원의 역사를 쓰고 계시는데 왜 하나님이 이런 회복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23절 한 번 더 읽어봅니다. 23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이 굉장한 능력입니다. 이 말씀이 열왕기 상하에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지키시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왜요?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 구원의 약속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아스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성읍을 회복하는 것을 지켜주셨다라고 성경 말씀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놀라운 회복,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써가는 중에 오늘 본문 중에 하나님이 특별히 사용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엘리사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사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그분을 통하여 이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우신 언약 때문에 구원의 역사를 지켜나간다고 사용하신 분이 그분이 엘리사입니다. 엘리사의 뜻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뭐요? 구원이시다. 그 구원의 역사를 몸소 보이신, 그래서 하나님 사용하신 분이 엘리사입니다. 엘리야의 뒤를 이어 활동했고 북이스라엘의 구대왕 여호람부터 예후, 여호아하스, 그래서 12대인 오늘 요아스까지 이를 때까지 무려 50년 동안에 엘리야 뒤를 이어서 엘리사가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는 일을 감당합니다. 그 엘리사가 여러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엘리사를 감당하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십시오. 근데 오늘 말씀 끝에 보니까 이 엘리사의 마지막이 나오는데, 죽음이 나오는데, 엘리사가 14절에 죽을 병이 걸렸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 큰 능력을 감당했지만 여러분 엘리사가 어떻게 해요? 엘리사도 죽죠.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의 인생을 사용하십니다. 이 죽을 병 걸렸다 그래서 하나님 오해는 마십시오. 하나님이 징계하셨다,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엘리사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약속, 구원의 약속, 언약의 약속 때문에 엘리사까지 사용해 주셨는데, 생사화복을 다스리신 하나님이 왕도 사용하시지만 엘리사도 사용하셔서 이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 나가는 것이 오늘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사의 죽음마저도 사용하셨어요. 엘리사의 죽음마저도. 엘리사가 지금 죽음 직전에 있을 때 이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이 엘리사를 찾아가잖아요. 엘리사를 찾아가서 그에게 고백하며 아버지요, 내 아버지의 병거와 마병이요 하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죽기 전에 참 하나님의 은혜를 나에게 부어달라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나에게 이루어달라고 이 요아스가 엘리사를 찾아가잖아요. 오늘 내용이 그 무슨 내용입니다. 그 찾아간 내용에서 엘리사가 왕에게 뭘 가져오라 합니까? 활과 화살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는 동쪽 문을 열게 하고 그걸 향하여 쏘게 만듭니다. 쏘게 만드는데 그 엘리사의 손 위에 자기 손을 얹어서 다 죽어가고 아프지만 그 손을 얹어서 엘리사가 함께해서 그걸 쏘게 합니다. 그렇게 쏘면서 이야기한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 17절입니다. 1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봅니다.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소매 엘리사가 이르되, 여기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할렐루야. 분명하게 설명해요.
구원의 일을 감당했는데 이 화살은 왕이시여, 이건 구원의 화살인데 당신을 괴롭히고 있는 지금 이 아말렉으로부터 구원하는 구원의 화살입니다 라고 알려주면서 죽전 직전에 엘리사가 이 요아스에게 사실을 알려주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라고 의지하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어지는 말씀이 뭡니까? 그 화살을 죽게 하고 화살을 주었을 때 구원의 화살이라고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왕이여 그 화살을 잡고 땅을 한번 쳐보십시오 하니까 이 왕이 세 번만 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엘리사가 안타까워서 여러 번 쳤더라면 내가 분명히 이것이 그 구원의 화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이 그 아람에 대한 구원, 아람에서 구원하는 구원의 화살이라고 알려줬는데 여러 번 쳤더라면 여러 번 숫자대로 아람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세 번만 쳤기에 세 번만 아람을 무찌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마지막 25절에 벤하닷을 세 번 쳐서라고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세 번 쳐서. 그러면서 이 이제 그 엘리사가 죽었잖아요. 엘리사가 죽고 난 후에 22절에 보니까 여호아하스 왕시대 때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에서 학대받고 있는데 20절입니다. 엘리사가 죽으니까 그때 모압의 도적대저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요. 쳐들어와서 또 괴롭히죠. 근데 장사 지내던 사람들이 그 모압의 도적들을 보고 깜짝 놀라갖고 장사 지내던 자기의 시체를 엘리사 무덤에 던져버리고 도망가요. 그랬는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그 뼈에 닿자마자 어떻게 해요? 회생했다, 일어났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21절에 뼈에 닿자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요, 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지금도 쓰시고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언약하신 약속 때문에, 할렐루야, 그 약속 때문에 엘리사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그의 죽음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역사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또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오늘 이 말씀을 진심으로 믿기를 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교회 위에 역사하시며 여러분의 인생 위에 그렇게 구원의 역사를 쓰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믿는다면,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구원의 역사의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25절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셨다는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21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회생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 동북제일교회를 향하여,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그 구원의 일을 이루기를 원하시고 오늘 또 쉬지 아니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역사 아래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의 교회이며 하나님의 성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더 이상 내가 살기에 바빠서 연약하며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기에 바빠서 힘들어하면서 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이며 오늘도 이 이스라엘 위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도 하나님께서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엘리사의 죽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시겠노라고 알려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약속 관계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과의 약속 관계죠? 그 약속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우리 성경 모든 약속의 약속 관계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목요일 날 인도침례신학교 강의할 때 이 관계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도 말씀을 통해 여러 번 나누었지만 이 관계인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약속 관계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럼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약속을 신뢰하고 믿고 약속에 이루어짐은 믿음과 뭐가요? 행함, 순종이 필요하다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약속 때문에 일하고 계시는데 저와 여러분이 또 다른 이스라엘이 되어서 우리가 내 자신밖에 모르고 혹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을 내가 여전히 붙들고 있으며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깨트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귀중한 언약 때문에 오늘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제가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 약속 안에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이 합시다. 능력의 하나님. 할렐루야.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를 통하여 보여주신 이 능력의 하나님이 약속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세상의 가치관에 의지하지 마시고 세상의 권력에 의지하지 마시고 세상의 방법에 힘에 의지하지 마시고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